해양관광의 메카로 돌아온 동빈내항과 포항요트 계류장, 포항요트 투어는 포항시 동빈내항 요트 계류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빈내항을 따라 포항문화홍보관, 죽도시장, 포항함 체험관 등 볼거리를 찾을 수 있고, 이곳에 포항함과 얼굴을 맞대고 체험객을 기다리고 있는 세일요트 바다의 추억호를 타고 포항지역의 다양한 해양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2015년 마리나 선박 대여업의 신설로 일반인들에게 접하기 힘들었던 세일요트를 타고 세일링을 배우고 체험할 수 있게 되었는데, 포항요트 투어는 포항지역에서 최초로 마리나업 등록 사업체로서 5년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요트를 타고 영일대와 영일대 해수욕장 그리고 포스코 야경 등을 해상에서 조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돛을 올리고 바람을 이용하여 항해를 하는 특별한 즐거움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요트를 처음 타보는 이들도 함께 돛을 조정하며 바람을 타고 수면을 미끄러지는 독특하고 짜릿한 경험을 통해 즐거움의 공간으로서의 해양에 대한 새로운 인식과 해상을 오가는 많은 선박들과 함께 달리면서 해양 강국으로서의 한국인의 자존심을 다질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세일링 체험 및 교육뿐만 아니라 프로포즈, 축하 행사, 결혼기념일, 생일 등 특별한 이벤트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예약 신청 등 홈페이지나 전화로 가능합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